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모은 모든 브롤패스 스타 드롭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마지막에 전설도 하나 있고 보너스 보상도 스물한 개나 있죠. 이 정도면 하이퍼차지 하나쯤 노려볼만 하지. 음, 그리고 그 전에 퀘스트가 또 생겨가지고 깔끔하게 이것까지만 마무리 짓고 가보겠습니다. 아, 제발 안돼. 일 초만 더. 오, 살았다. 오, 야, 이거 사네, 미친. 잠깐만. 아, 네, 쉽지 않습니다, 지금. 어씨. 와, 아, 아니야. 아, 야, 쟤 왜 이렇게 세? 아, 이거 사면 진짜 인정. <laughs> 아니요, 이건 못 사야지. 아, 나 진짜. 아, 저 엄청 세네. 오, 뭐야? 야, 갑자기 기습 전설을. 근데 스킨 진짜 개 구린 거 주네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잡아, 잡아줘, 잡아줘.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그렇지. 어, 내가 잡은 거야 저거? 나이스. 어, 잘 뚫었죠. 잡아주고. 오케이, 잡고. 어? 오, 미친. 나한테 펭귄 있어. 펭귄 믿고 천천히 하자. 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그렇지. 어, 에모 다 빠졌다. 이러면 이겼다. <laughs> 이거 펭귄이 진짜 <laughs> 모티스 하드 카운터야. 저 잡으려면은 그냥 기습 공격. 그렇지. 잡고 바로 여기까지 잡고. 어, 좋아 좋아. 어, 뭐야, 누구세요? 어이씨, 놀래라. 셸리였으면 진짜. 아, 써 써. 그렇지. 뭐야, 끝났는데? 아, 얘 잡고. 오. 아, 왜 이렇게 죽어? 오, 야야야야. 잘하면 진다 이거. 오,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곱게 좀 죽어라. 형 바쁘다. 스타드롭 까야 된다. 오케이, 벽에다 던지고. 안 녹죠. 아, 오케이, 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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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퀘스트 끝났습니다. 자, 하나 더 받아주고 사백육십칠 개. 나머지 퀘스트들은 다 해봤자 추가 보상을 못 받아가지고 패스하고 이거 일, 이 보상까지만 받자.
와, 이거 진짜 킬, 킬각 미쳤다. 어, 진짜 야, 날카롭다. 얘들아, 나 도와줄 사람? 도와, 도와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이거야. 틈 사이로. 아, 아깝다. 아, 열받게. 약간 앞으로 나올래? 하고 이쪽으로. 아, 까비. 아, 진짜 아쉽다. 게임인 것 같은데? <laughs> 야, 서지야, 너 버렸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이 스타드롭 보상까지 받아주겠습니다. 조이기, 영웅. 자, 그러면 스타드롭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피랑 블링이랑 뭐 이런 건 나중에 받고, 아, 그거는 지금 받아야겠다. 이거 어, 이거는 받아주고요. <laughs> 두 명이 나오네. 어, 얘는 받아주고, 어, 한번 열어볼까? 오늘 하이퍼차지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딱 하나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하이퍼차지 딱 하나만. 자, 첫 번째. 어우, 처음부터 영웅 좋습니다. 오, 뭐야. 바로 스킨 주네. 엠씨 맨디. 어, 그래, 뭐 나쁘지 않다야. 오늘 스킨 많이 먹네. 오우, 신화. 아우, 야, 느낌 좋은데? 어, 가제 좋습니다. 천원짜리. 와, 지금 영웅 한 번에 신화 한 번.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 운이 좋으면 안 되는데. 자, 일단 희귀 한 번. 결국에는 마지막 그 확정 전설에서 하이퍼차지가 떠주길 바래야 돼. 자, 일단 피피. 피피나 코인은 언제나 나쁘지 않죠. 영웅 이백 원. 어우, 영웅 이백 원 좋아. 어, 일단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희귀가, 희귀보다 영웅이랑 신화랑 이런 게 더 많이 뜨고 있어. 나쁘지 않아 진짜. 더블로 좋고, 피피 좋고, 어, 또 영웅. 핀 꺼지고. 어, 말이 좀 심했나? 쏘리 쏘리. 희귀. 코인 오십 원 좋고.
음, 피피 좋고. 아직 많이 남긴 했어요. 초이기, 피피. 아직 한 스무 개 남았어. 피피. 어! 아, 뭐야! 아, 진짜 이거, 아. 아, 실수로 이거 먼저 눌러버렸어. 아, 이거 마지막에 열라 했는데. 아, 뭐, 뭐 어쩔 수 없이 지금 까야겠죠? 깐 다음에 한번 가려서 볼까? 어, 오늘은 좀 새로운 방식으로 가보자. 자, 오픈합니다. 딱 가려가지고. 어, 약간 소리가 이거 뭐지? 하이퍼차지 소리 아니야? 하이퍼차지 아니면 스타, 스타파워 아니야 이거? 어? 아직 스물두 개 남았습니다. 아직 몰라요 이거. 전설 나올 수 있어. 강크 간다. 이렇게 영우. 강크 갑니다. 강크 갑니다. 희귀, 코인, 더블러, 희귀, 코인, 조이기, 코인, 희귀, 코인, 조이기, 코인, 희귀, 코인, 희귀, 코인, 저기요? 희귀, 블링, 조이기, 피피, 조이기, 코인, 영웅, 코인, 신화! 오! 오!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 열대 스프라우트? 어, 스프라우트 스킨 많긴 한데 근데 이거 이쁘다. 어, 이거 좀 이쁜 거 나왔다. 어, 좋아요. 영웅, 더블러, 희귀, 코인, 희귀, 더블러, 희귀, 피피. 끝이냐? 아, 더 이상 됐어. 영웅, 영웅, 영웅. 아, 더블러. 마지막 하나, 영웅. 아, 코인. 자, 이렇게 해서 브롤패스 스타드롭 보상을 싹 다 까줬습니다. 그래도 뭐 스킨 많이 얻긴 했다. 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게 뜬 게 아닌가. 어, 좋았습니다. 끝.